지금 레인지로버 4.4가 엔진이 지금 너무 문제가 많잖아요. 사실은 엔진을 많이 찍어서 찍을 게 없어요. 근데 갑자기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왜냐면 이따위로 어떻게 조립을 했는지 <laughs> 정비사가 잘못한 것들 잘 안 찍거든요. 뭐 조금 뭐 누구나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마찬가지고 실수도 하고. 근데 이거는 역대급이야. 안녕하세요, 원모터스 윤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레인지로버 4.4 차량입니다. 지금 레인지로버 4.4가 엔진이 지금 너무 문제가 많잖아요. 저희가 이제 이 레인지로버 4.4 같은 경우 사실은 엔진을 많이 찍어서 찍을 게 없어요. 근데 갑자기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왜냐면 이따위로 어떻게 조립을 했는지 제가 원래 진짜 거짓말 치고 정비사가 잘못한 것들 잘 안 찍거든요. 뭐 조금 뭐 누구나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마찬가지고 실수도 하고 그냥 짜잘한 부분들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. 근데 뭐 역대급인 것만 항상 영상을 켜서 이제 뭐라고 하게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역대급이야. 야, 이걸 낀 것도 신기해. 낀 것도. 지금 일단 하체 소음 때문에 입고가 됐어요. 이 차량은 엔진 수리를 완료한 차고요. 저 차량도 엔진 작업을 한 차량이고요. 저 차량도 엔진이 나간 차량입니다. 그리고 다른 공장에도 한 대가 더 있어요. 총 4대 레인지로버가 지금 차량이 있고요. 지금 이 차량은 저희가 하체에서 찌걱찌걱 소음이 나서 하체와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를 교체하려고 준비해놨습니다. 근데 저희 직원이 지금 하체 조립을 하는데 원래 이 레인지로버나 SUV 큰 차들이나 미국 차량들, 밴이나 아니면 램 이런 차들은 진짜 하체 부품 갈기 엄청 힘들거든요. 무겁고 잘 안 들어가고 볼트 안 풀리고 볼 부분 안 빠지고. 일단은 이거 저희 황상사를 시켰는데 너무 힘들게 막 lower arm을 끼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안쓰러워서 이제 좀 도와주려고 봤더니 뭐가 너무 이상해요. 그러면서 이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뭐가 잘못됐는지. 어떤 새끼가 조립한 거야 이거? 자, 일단은 strut arm은 꼈고요. lower arm을 끼려고 하는데 lower arm이 너무 뒤에 있는 거야. 이거 보세요. 볼 부분. 볼 부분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껴지는 부분은 여기에요. 볼이 여기 껴져야 되거든요. 너클에. 어때요? 너무 안 맞지 않아요? 뭔가 좀 이상해. 아니, 아무리 하면 이렇게 틀어질까? 네? 힘주고 막 밀어서 껴야 되거든요. 어거지로는 낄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봤어요, 유심히. 이게 너무 많이 틀어지는데? 그러면서 봤더니 여기 보세요. R. 왼쪽 오른쪽 구분 못하는 거 아니지? R. 여기는 L.
뭐야 이건?
자, 그래서 제가 황상사한테 지랄을 했어요. 왼쪽 오른쪽도 모르냐고. R을 운전석에다 끼고 있다고. 그랬는데 자기는 원래 거랑 비교를 해서 꼈대요. <laughs> 그래갖고 봤어요. 원래 거랑 한번 비교해볼게요. 진짜 맞는지. 세상에, 나 처음 본다 이거. 와, 하체를 거꾸로 껴놓네. 이거 낄래도 진짜 상 줘야 돼 이거. 야, 그래서 진짜 빼 봐봤더니 황상사가 뺀 게 R이에요, R. 진짜 이거 두 개 비교해서 끼긴 꼈더라고. 근데 R 써 있잖아, R. 자, 그리고 오른쪽에는 보시면 이거 L 써 있어요. 진짜 오른쪽에 L이 껴져 있는 거야. 이게 거꾸로 휘어 있다고, 거꾸로. 이 거꾸로 휘어 있는 거를 진짜 어떻게 낄 수가 있는 거야. 내가 지금 끼다가 내가 황당해가지고 뭐가 이상한데 야 그러면서 봤더니 R을 껴놨어 누가. 그죠? 신기하죠? 대단하죠? 이거 거꾸로 낀 애들 상 줘야 될 것 같아. 어? 그리고 여기 strut arm도 다 터졌어요. 자, strut arm은 L이 껴져 있었고 lower arm은 R이 껴져 있었던 거예요. 이게 세트로 세상에. 자, 그러면 운전석 거를 한번 껴봅시다. 이거 자, 예. 야, 딱 봐도 <laughs> 야, 얼추 맞지 않냐? 세상에. 야, 봐봐. 밀어봐.
힘을 안 줘도 되겠네.
아, 됐어, 나. 봐봐, 이렇게 얼추 맞아야지, 이게. 아, 이렇게. 됐다. 야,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데. 그래도 우리 혜성이 칭찬해줘야 될 게 모양은 맞춰서 꼈잖아요. 똑같이 거꾸로 낄 뻔했어.
어떤 거는 이제 안 돼.
이래서 애들이 약간 뭐가 멈칫하고 고생하고 있을 때 한 번씩 쳐다봐야 돼. 이렇게 U자로 휘어 있는 이거를 거꾸로 꼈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야. 차가 일자로 굴러간 것도 신기하다. 그렇지. 그 다음에 공짜 체결. 그리고 더 재밌는 거 뭔지 알아? 잡아봐. 얘가 이 양쪽 잡아주는 거란 말이야.
예.
너트에 용접이 돼 있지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, 그렇지, 생각을 하라고.
그래서 걔를 먼저 때려 밀어놓고.
근데 저기 봐봐, 어떻게 됐나. 이 자리 안 맞춰갖고, 얘를 안 맞춰갖고 얘가 이렇게 벌어졌잖아.
얘를 졸아버렸네.
얘게 락되게 딱 잡아주는 건데. 무슨 얘기인지 알지? 네. 여기 딱 잡고 이거 줘야지. 홈에 딱 들어가게 이게 잡히게. 여기 위아래로 턱 져가지고 디스크 마모도 다 돼가지고 디스크도 교체하고 있습니다. Lower arm 거꾸로 낀 애도 상 줘야 되고 그걸 따라서 거꾸로 끼는 애도 상 줘야 돼. 높이 평가한다 우리 혜성이. 진짜 이거 낀 것도 용하네.
하체 수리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아마 이게 lower arm이 휜 상태로 장착이 돼서 alignment도 좀 많이 틀어졌을 것 같고, alignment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정상적으로 lower arm이 체결이 됐으니까, lower arm이 이렇게 둥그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거꾸로 거꾸로 됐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아마 캐스터가 안 맞았을 거예요. 그리고 toe-in도 틀어졌을 수도 있고, 그러면서 이제 타이어 마모도 상태가 이제 안 좋을 거고, 휠을 바꾸신다 그랬거든요. 휠 바꾸면서 타이어 바꿀 거고, 그러면서 아마 alignment를 한번 보라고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. 하체 소음을 또 들으러 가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? 그쪽 가서 하체 소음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샤! 아! 너무 오버했나? 오버런 걸리는 거 아니야? 4.4를 감히 풀가속을 하고 있어요. 오버런 걸리려고. 하지만 원모터스에서 엔진 수리를 하면서 blow-by 가스가 나오는 거 오버런 방지 키트을 했기 때문에 밟을 수 있는 거예요. 자신 있게 중중중중. 자, 우리가 소음을 듣는 그곳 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나요. 좋아. 찌걱찌걱 소리 안 납니다. 사막의 롤스로이스 찌걱찌걱 소리가 안 나가고 있어요. 그래, 사막의 롤스로이스인데 이 정도는 돼야지. 크, 좋아. 일단은 꺼진 불도 다시 보자. 보통은 이제 비교해보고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, 왜냐면 좌우가 보통 하체들이 있는 차들도 있고 없는 차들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그 원래 장착되어 있는 걸 비교해보고 하거든요. 근데 뭔가 장착이 이상하다, 뭔가 억지로 하는 느낌이 든다, 그러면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요런 것처럼 우리 직원이 비교를 해보고서 같이 똑같은 부위를 맞춰서 꼈겠지만 결론은 딴 데 가서 하면은 원모터스가 조립 거꾸로 한 거밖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하게 조립이 되는 것 같다, 뭔가 좀 힘들게 조립이 된다, 뭔가 자연스럽지가 않다, 뭔가 이상이 있는 겁니다. 그러면서 한 번씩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. Stabilizer link도 마찬가지고 모든 하체 부품 동일합니다. 좌우가 동일한지, 품번이 맞는지, 혹시나 장착되어 있는 건 정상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지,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실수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어요. 이제 하나하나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조금 더 꼼꼼히, 저희 직원들도 이런 일을 계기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고 조금 더 꼼꼼해질 수 있게, 예, 그렇게 좀 자꾸 교육을 시키고 얘기를 해서, 예, 나머지들은 곧 잘하는데 요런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, 예, 요런 부분들은 똑같이 보고 조립할 수 있다. 다행입니다. 제가 매의 눈으로 포착했습니다. 매의 눈으로. 일단 하체 소리 다 잡혔고요. 이제 휠 복원하시고 타이어 교환하고 alignment 보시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